그냥 무작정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것은 돈을 풀었기 때문이다라고 주장하는 것들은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.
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원래 돈을 풀어서 생기는 거예요. 인플레이션을 유발한 위험성이 있는 행위를 하는 것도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.
돈을 풀면 당연히 인플레이션이 생기는 건 맞는데 굉장히 많은 금액이 시중에 풀렸을 때는 인플레이션이 급격하게 일어나죠. 네.
우리 경제가 13조 원 정도는 받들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네요.
근데 조 단위의 얘기들을 예산을 다룰 때 해서 그렇지 13조 원은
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.
와닿지가
진짜 큰 돈이거든요.
그렇죠. 맞습니다.
작년도 출생아 수가 23만 명 정도 되죠. 한 명당 5천만 원 줄 수 있는 돈입니다. 그 윤석열 정부에서 R&D 예산 깎은 게 아마 4조 수준일 거고, 한 해에 전국의 모든 국공립대학교 등록금 총액이 12조, 13조 정도 될 겁니다. 전국의 모든 국공립대학교 학생들이 공짜로 학교를 다닐 수 있을 정도의 예산이에요. 민주당 입장에서도요, 자기 부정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게 명문화가 된다면 충분히 논의해 볼 수가 있죠. 그러나 지금 현재 시스템 그렇게 되지 않는 구조 때문에 시중에 돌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을 찾아보자 해서 나온 겁니다.
그렇게 합리적으로 토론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게 걱정이 돼요. 기본사회, 보편지급, 재난지원금 이런 거 해야 되니까.
이재명 대표 충분히 토론하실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.